안녕하십니까, 이준열입니다. 아, 오늘은 일상편으로 낚시가 직업인 저는 일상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어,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은 어, 충남 당진으로 갑니다. 어, 충남 당진에는 경원 에프앤비 본사가 있죠. 어, 미팅을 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현재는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서해안 고속도로는 항상 그랬듯이 지금 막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서 경원 에프앤비 본사까지 가는 데는 평균 한 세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어, 오늘은 미팅은 신상품이 지금 준비가 되고 있어서 신상품에 대한 어, 출시 일정 및 뭐 최종 점검을 하기 위해서 뭐 그런 미팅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고요. 또 오늘 내일 이틀간 회의가 계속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 저녁에는 어, 나루에서 리그를 진행하는 삽교천 하우스도 방문을 해서 나루의 지기님이 제안 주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협의를 하기 위해서 어, 나루예 매니아 리그를 참관을 하러 또 밤에 야간에는 이동을 해야 됩니다. 매번 뭐 한 달에 몇 번씩 이제 회의를 하러 사무실을 가는데, 아, 이 길, 이 서해안고속도로가 항상 막히는 것 같더라고요. 아침에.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이 년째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막혀서 뭐 라디오도 듣고 뭐 그러면서
최신 교통정보로 재탐색되었습니다.
계속 뭐 방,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좀 이따가, 어, 안전운행하면서, 어, 도착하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약 세 시간 정도가 걸려서 도착을 했고요. 어, 이곳은 그 일 공장과 본사 사무실이 있는 곳입니다. 어, 일 공장과 이 공장이 나눠져 있는데, 어, 일 공장과 본사 사무실 요렇게, 그 다음 기숙사 요렇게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날씨가 오늘 뭐 비도 부슬부슬 내리고 좋지는 않은데요. 어, 뭐 오늘은 낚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항상 제가 딱 뭐 낚시만 계속하는 게 아니라 요런 업무도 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자, 회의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실까봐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화면에 잡힐란가 모르겠는데 아쿠아텍 원입니다. 지금 국민떡밥인 아쿠아텍 투 전에 나왔던 겁니다. 아마 이게 지금 국내에 한 개 있는 겁니다. 샘플인데요. 이 제품이 아쿠아텍 원입니다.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립니다. 자, 저는 회의가 좀 늦게 끝났고요. 이렇게 늦은 저녁을 먹고 저녁에는 고기에다가 한잔하고 간단하게 한잔하고 충남 당진에 있는 모텔에 왔습니다. 내일도 또 회의 일정이 있어서 쉬려고 그러고요. 모텔은 여기는 어, 칠만 오천 원이고 꽤 괜찮습니다. 꽤 괜찮은 거고, 어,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 침대가 있고 뭐 간단한 세안 및 뭐 드라이기, 고데기 뭐 이런 거 있고, 욕실이 이렇게 뭐 이게 월풀이라 그러나요? 이런 거와 별도의 욕실이 또 있습니다. 여기서 방금 샤워를 했습니다. 굉장히 전반적으로 깔끔한 이제 안마기도 있고요. 침대, 널찍한 침대 있고 소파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 있고 냉장고 있고, 이제 요게 조금 요즘 신기한 거죠. 요런 스타일러라고 하죠. 요게 모텔인데도 되어 있고, 여기는 금연입니다. 이렇게 흡연을 하고 싶은 사람은 나가서 해야 돼서 전반적으로 깔끔한, 뭐 깔끔한 모텔입니다. 뭐 가격 대비 자기의 편하게 자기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푹 쉬고 내일 아침에 다시 또 회의를 일정할 건데, 회의 내용을 못 보여드린, 자세히 못 보여드린 이유가 전부 다 신상품, 신제품에 관한 얘기라서 아직 공개가 되면 안 되는 내용들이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무음으로 나가든지 뭐 짧게 나갈 겁니다. 그래서 어, 좀 그런 부분을 못 보여드리는 점이 되게 안타까운데요. 오늘 영상은 브이로그처럼 아, 낚시가 직업인 사람이 과연 뭘 할까 뭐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시는데, 아, 저 같은 경우는 뭐 반은 낚시를, 한 달에 반은 낚시를 하고 반은 이런 사무적인 또 업무도 보고 뭐 출장도 가고 뭐 이러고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일박 이일 코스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내일은 회의를 하고 저녁 때까지 회의를 하고 저녁을 먹고는 미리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나루예 매니아에서 리그를 삽교천하우스에서 리그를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이왕 여기 내려온 김에, 어, 삽교천하우스 리그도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거기 지기님이 제안을 주셔서 그거에 대해서 협의를 좀 하느라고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정이 타이트하게, 그래서 이박 삼일 날짜상으로는 이제 집에 도착하는 게 삼 일째 도착하기 때문에 이런 일정으로 움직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저도 좀 쉬고 내일 또 일정을, 내일 일정도 뭐 밤중까지는 계속 있기 때문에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내일 일정도 또 소화를 할 예정입니다. 최대한으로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처음이라서 좀 어색한 부분도 있고 그런데 다음에 또 찍을 때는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낚시하지 않는 모습도 보여드리려고 뭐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 점심을 맛있게 먹고 왔고요. 또 오후 회의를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오후 회의를 마치고 나서 어, 저녁 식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삽교천 낚시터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또 회의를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야 더 오래 가고 한번 열여덟 아니면.
이 나루에 찌가 정확하게 뜨고 계신지, 그리고 우리 윈터리그 규정에 맞게 채비를 쓰고 계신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서로 채비나 찌나 이런 거 한번 확인씩, 확인들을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채비. 자, 나루에 윈터리그 구 회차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파이팅!
자, 저는 지금 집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이 이월 십이일 일요일 열두 시 사십이 분입니다. 집에 도착을 했고요. 어, 좀 짧게, 좀 길지 않게끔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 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낚시가 직업인 사람들은 어, 삼백육십오 일 낚시만 하냐, 뭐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고, 도대체 뭘 하는지도 궁금해 하시고 해서 제가 몸담고 있는, 제가 소속되어 있는 경원에프앤비 당진에 있는 곳에서 신상품 관련된 것들 이렇게 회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기도 하고, 어, 업무를 이틀 동안 한다라는 모습도 좀 보여드렸고요. 어, 다음으로는 나루예 매니아에서 지금 인터리그를 진행하고 있는 삽교천 하우스 낚시터에 방문을 해서, 어, 나루의 지기님이 제안 주신 것들 협의하고 마무리를 졌습니다. 마무리를 짓고 아마 뭐 바로 발표가 나루에서는 발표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지 않더라도, 어, 봄 스프링서부터 운영되는 뭐 그 관련된 것들을 바로 서로가 좀 윈윈하는 방향으로, 어, 좋은 방향으로 하기 위해서, 어, 그 협의를 하고 나루의 회원분들께 인사도 좀 드렸고, 너무 어두워가지고 또 리그가 바로 시작해가지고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방해가 될까봐 조용히 조용히 가서 지기님하고 뭐 진행, 진행 책임자분들하고, 어, 논의를 좀 하고 그 자리에서 결론을 내고 그리고 왔고요. 어, 이런 업무들을 합니다. 이런 업무들을 하고, 어, 한 달에 평균 열흘에서 십오 일 정도는 이제 물가에 있게 되고요. 나머지 시간에는, 어, 이런 업무들을 합니다. 특히 겨울에는 신상품들을, 봄에 내놓을 신상품들을 준비를 하느라고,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고 사무적인 업무도 보내고 실무, 실, 실제로 필드에서 테스트도 이제 몰래 몰래 하기도 하고요. 비공개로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마 제가 몸담고 있는 경원 에프앤비에서는 굉장히 놀랄만한 뭐 이슈가 될 만한 아이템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신상품들이 나올 예정이라서 당장 삼월서부터 나오기 시작할 거고요. 그런 것들을 협의하고 논의하는 과정도 겪고 또 필드에서 테스트하는 과정도 겪고 뭐 그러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어, 궁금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이거를 직업으로 하면 하는 일이 뭔지 또, 어, 미래 후배들, 후배분들도 질문을 또 많이 하시고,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브이로그 형식으로 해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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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이 나갈 수 있게끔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오늘은 이번에는 낚시를 하는 장면이 아닌 저의 나머지 일상에 대해서 금요일 날 아침 일찍 출발해서 제가 아침 다섯 시 반에 출발을 했거든요. 다섯 시 반에 출발해서 일요일 날, 이른 일요일이 되려나요? 그러니까 이른 일요일 날 이렇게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업무를 마쳤습니다. 일요일이라서 오늘은 좀 쉬어야 될 것 같고요. 하루는 좀 쉬어야 될 것 같고 월요일서부터는 다시 또 필드로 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좀 시청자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했고요. 저를 구독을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낚시는 계속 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실 테니까 그래서 그 외 시간에는 이렇게 뭐, 아, 마약붕어가, 어, 마약붕어가, 아, 이준열이라는 사람이 낚시가 직업인데 보니까 뭐 열흘에서 보름 정도 낚시를 한다는데 그럼 나머지는 쉬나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이런 업무도 추진을 하고 진행도 한다라는 거고요. 어, 또 다음 주서부터 필드 스태프 이천이십삼 년도 경원 필드 스태프들 합격자 발표도 있고 또, 어, 인터뷰도 있고 뭐 그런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 보여드렸고요. 어떻게 뭐 조금 어, 지루하지 않게 이번에는 짧은 영상으로 좀 해보려고 했는데 뭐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저, 저도 뭐 어색하고요. 음, 저도 어색하다 보니까 뭐 자세히 찍지는 않았는데 좀 나아지겠죠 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 또 뭐 제 성격이 막 이렇게 나서는 성격이 아닌 것들은 이미 이제 구독을 일, 이 년 이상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용조용 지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번에는 마음 먹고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부족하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는 아마 물가에서 뵙게 될 겁니다. 낚시인의 한 사람으로서 물가에서 자주 뵙도록 하고요. 어, 올해는 특히 입문자분들을 위한 시간들도 많이 가질 겁니다. 그런 이벤트들도. 그래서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계속 생각하고 고민하고 노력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샤워 좀 하고, 어, 푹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뭐 좋은 밤 되시고 저는 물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